저 같은 경우도 서울에 제일 많은 데가 화곡동이거든요.
음, 음, 음,
과거 10년 전부터 저도 했을 때 소액 투자로 접근을 할 때 수월했던 동네라는 생각이 들고, 생각보다 좋은 가격에 임대가 나가는 거를 되게 많이 받고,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옆쪽에 있는 제 탑층 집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거는 여기에 절반밖에 안 되는 면적인데 엘리베이터 없는 4층인데 사람들이 봤을 때 야, 그 엘리베이터 없는 4층을 누가 사냐 했지만 그거 내놓자마자 바로 나갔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투룸을 1080에 지금 세입자가 젊은 여자분께서 살고 계시는데, 근데 저는 선생님한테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 게, 선생님 그래도 어렸을 적에 여기 화곡동 쪽에 거주를 하고 계셨다고 하니까 왜 사람이 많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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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상 신청.
배상 신청은 뭐예요?
그게 예, 수리하시는 사장님이 알려주신 건데, 그 우수관 예전에 케이블 TV 이런 장치를 예전에는 설치하시는 분들이 아마 좀 시간 절약상 우수관에 많이 매달아 놓으셨대요.
네네. 아, 그렇구나.
근데 쇠 장치가 굉장히 무겁거든요.
네.
우수관이 막 덜렁덜렁하고 다 휘었는데 케이블 장치가 마침 또 거기 매달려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네.
이런 경우는 케이블 회사에다가 수리 배상 신청을 하면 배상금을 받을 수 있다. 자기 아는 수리 의뢰하신 분도 그렇게 해서 배상을 받았다.
네. 어, 어.
케이블 TV에 돈이 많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렇죠. 가입하면 현금 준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 정보를 얻어서 케이블 TV 회사 전화해서 <laughs> 제가 배상 신청도 해놨는데 연락은 없어요.
네.
민원을 계속 넣고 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돼서 비가 이제 또 계속 많이 오니까 일단 우수관 공사는 먼저 좀 해놨죠.
어,
잘 해결이 되면 그 설치 비용 정도는 조금 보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네. 아, 현명한 방법을 선택을 하셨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뭐 제가 또 그 사장님이 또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운이 좋은 거죠.
맞아요. 그렇게 하면서 저도 하나씩 배운다, 선생님도 하나씩 배워나간다는 사례가 어쩌면 그런 구체적인 지원을 받거나 보상을 받거나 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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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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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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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당장 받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니죠. 될 수도 있죠. 뭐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죠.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인데 도와준다면 감사한 거고, 아니어도 별로 욕심 나는 건 아니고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음, 음, 음.
뭐 제가 돈 내고 수리한 건 아니라고 너무 쉽게 얘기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은 좀 합니다.
<laughs> 아니지만 어마어마한 물줄기가 저희 집 쪽으로 다 떨어지고 있어서 지상층이라면 문제 없지만 반지하에 그게 거의 저희 집으로 다 땅속으로 스며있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그렇죠. 그게 단순히 옥상 물이 떨어지는 그 소리 때문만이 아니고 물이 내려가서 요 바닥 쪽으로 고여 있게 되면은 집 내부로 영향이 오다 보니까 아주 현명하게 잘 물길을 돌렸다고 생각이 좀 들고, 그 외부에도 실리콘도 방수도 다 해놓고 저쪽에 그 창문 앞에가 그쪽에도 페인트가 벗겨지고 있는 게 물이 들어와서 라고 생각이 드는데, 거기도 시멘트 몰탈로 잘 채워 놓으신 것.
음, 아니, 예. 계속 고여있던. 네. 음. <laughs> 네, 네, 잘 해주셨어요. 음. 네, 길가변에 창문. 음, 네네. 네네. 방수제 섞어서 시멘트 해서 좀 저렴한 가격에 잘 맡겼죠.
네.
네.
그것도 하고
화장실 거울장 같은 거는 쓸만 하더라고요. 그냥 덮고 변기하고 세면대 붙어있는 옛날 스타일이어서 그거는 세트로 주문해서 설치했고.
세면대. 그 선생님이 당연히 직접 한 게 아니고 그냥 사람 써서 돈으로 해결하셨다.
예, 예. 해결했죠. 예.
근데 물을 막기 전에 여기 도배장판을 한 거니까 비가 많이 왔을 때 그런 현상을 본 거잖아요. 그 이후에 방수 처리를 다 한 거고, 물 들어왔던 게 벽 쪽에도 바닥 쪽에도. 근데 바닥을 보니까 요 미장공사도 한 거 같아요.
한 것 같아요.
요거 수리할 때 요거 바닥 공사만 해도 최소한 300만 원 하거든요.
예.
제대로 하는 데는 다 깨고 하는 데는 한 500만 원 돈 이상 될 건데, 싼 데 찾아야지 바닥 다시 하는 데는 300이에요.
아,
몰딩 같은 경우는 보이는 수리였으니까 아 이거는 기분이 좋다 할 수도 있는데, 반지하는 미장공사 해놓으면 효과가 되게 좋을 거예요.
그렇죠.
최근에 그 비 많이 오면서 물이 스며든 것들이 남아있어서 요 습기 때문에 요 곰팡이가 올라온 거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이제 비 오는 시기는 지났으니까 이제부터는 그 마음고생 할 일이 없다는 아니겠지만 덜 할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 1년 동안은 좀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도 이거 당장 1, 2년 갖고 있다가 팔고 이럴 계획이 아닌 거고 좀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서 월세 쪽으로 생각하고 투자한 건데, 그러면 2년, 5년, 10년 동안 요 정도 돈을 써놨으면 충분히 집이 단단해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수리 어느 정도 다 해놨으니까 이제 배짱 부려서 저는 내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선생님이 더 잘 알겠지만 이 동네는 월세 수요가 끊임없이 올 거라고 생각이 저는 분명히 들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작가님 말씀 듣고도 제가 반신반의 했는데 제가 수리 때문에 마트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마트 사장님하고 <laughs> 되게 친해졌어요.
네네.
쿠폰도 찍어가면서 여기 일하시는 분들 음료수 대접하고 그러느라고.
네네네.
근데 여쭤보니까 사장님이 여기는 노인분들도 많고 젊은 사람도 너무 많고 굉장히 사람이 많다.
맞아요.
그리고 세입자 되게 많을 거다.
그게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안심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서울에 제일 많은 데가 화곡동이거든요. 화곡동이 많다는 거는 과거 10년 전부터 저도 했을 때 화곡동은 저같이 소액 투자로 접근을 할 때 수월했던 동네라는 생각이 들고, 생각보다 좋은 가격에 임대가 나가는 거를 되게 많이 봤고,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옆쪽에 있는 제 탑층 집 있잖아요. 그거는 여기에 절반밖에 안 되는 면적인데 엘리베이터 없는 4층인데 사람들이 봤을 때 야, 그 엘리베이터 없는 4층을 누가 사냐 했지만 그거 내놓자마자 바로 나갔거든요. 그리고 투룸을 1080에 지금 세입자가 젊은 여자분께서 살고 계시는데, 아, 저 집을 저 가격에 과연 나라면 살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자신 있게 얘기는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그 집이랑 그냥 대비를 해봤을 때 여기는 방이 두 개의 거실 주방 나눠져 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는 원래 2.5룸짜리였는데 아예 거실로 쓰는 걸로 수리해 놨으니까 요 공간 정도라면 저 지상층 가격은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럴까요?
수리를 서두르게 하다가 장마철을 만나서 요 마음고생은 했지만 이제부터는 또 세입자들 많이 집 보러 오는 시기니까 오히려 더 좋은 가격에 나갈 수 있는 때를 만나기 위해 자연스럽게 미뤄진 건 아닐까라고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는 선생님한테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 게, 선생님 그래도 어렸을 적에 여기 화곡동 쪽에 거주를 하고 계셨다고 하니까 왜 사람이 많은 거예요? <laughs> 그거를 계약이 되고 임대료를 생각보다 잘 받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
화곡동이에요.
선생님한테 좀 미안한 얘기인데 나라면 여기 살까? 사실 이쪽도 여기도 좀 언덕 쪽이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뭐 나도 여기 바로 옆에 집이 있으니까. 근데 아, 여기까지 와서 요 가격에 왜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화곡동의 토박이로서.
<laughs> 물론 어렸을 때긴 하지만 그때도 굉장히 인구가 많았고, 근데 여기가 지금은 서울이 점점 넓어지고 있긴 하지만 서울의 끝이에요.
네. 그렇죠.
강서구 넘어가면 바로 경기도 부천이잖아요.
맞아요.
강서구 이 화곡동 쪽이 서울에 거주해야 하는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곳.
아,
저희 부모님도 자수성가해서 어렵게 어렵게 셋방부터 시작해서 이제 화곡동에 내 집 마련을 하신 거죠.
네. 음,
근데 적은 돈으로 서울에 살 수 있는 곳이 그게 화곡동이 아니었을까.
음, 음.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화곡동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본 게, 인프라의 호재를 그래도 조금 많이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주로 서울에 갖고 있는 데는 강서 쪽이 화곡동이 제일 많고 강북 쪽이라고 생각하는데, 그쪽을 이렇게 가봤을 때 분명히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서울에서는 그래도 좀 저렴한 동네라고 생각이 드는데 화곡동 쪽은 되게 젊은 느낌이, 젊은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다.
확실히 느껴져요. 예, 예.
그게 되게 느껴지는데 강북 쪽은 연세가 있는 분들이 더 많다라는 느낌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월세 가격도 같은 가격대 집이라면 이쪽이 조금 더 좋은 가격에 받았다라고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